안녕하세요. 영마음요가입니다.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의 휴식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책은 어웨이크입니다. 박세니 작가, 책들의 정원 출판사, 부제목은 내 안에 잠든 무한한 가능성을 깨워라. 이 책을 읽으면서 내 안에서 엄청난 용기가 생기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책을 읽는 이유가 이것이 아닐까 합니다. 무기력하고 힘들다고 느낄 때, 또 딜레마에 빠지거나 슬럼프가 왔을 때 새롭게 목표를 세우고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책이 아닐까요? 어웨이크, 말 그대로 깨어있는 것입니다. 자각이라고도 합니다. 깨어있음, 자각. 이 책을 만나러 저와 함께 책 내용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우리는 어렸을 적 3세에서 6세 사이인데요. 부모님으로부터 이런 말을 많이 듣고 자랐을 겁니다. 하지마! 안 돼! 못해! 할 수 없어! 불가능해! 그건 힘들어! 어려워! 등등. 이런 부정적인 언어를 하루 평균 33회 이상 듣고 자란다고 합니다. 이런 부정적인 언어는 아이들이 본능적으로 타고난 적극성과 호기심을 훼손합니다. 이 시기는 아직 생각의 기반이 약하고 특히 부모에게 의존적일 수밖에 없는 시기이기에 마치 최면에 걸린 듯 부모의 말을 무의식에 내면화시킵니다. 이 무의식이 우리 자신에게 한계를 만드는 것이죠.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안 돼, 어려워 이렇게 나도 모르게 잠재의식이 지배를 해버리게 됩니다.
자신이 성장 과정에서 어떤 암시를 받아왔는지 곰곰이 분석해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입니다. 지식 수준이 높아지고 충분한 근거를 가지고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상태가 되면 자신의 무의식 속에 형성된 잘못된 암시를 확인하고 어느 정도는 걸러낼 수 있게 됩니다. 내면으로 들어가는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주변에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성공한 사람들은 성공 가능성을 확신하고 이야기하지만 성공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은 실패 가능성이 무의식에 가득 박혀 그 상태로 이야기하기 때문에 언제나 안 된다고만 하게 되지요. 부정 암시를 주는 사람을 멀리하고 긍정 암시를 주는 사람과 가까이 하는 이유랍니다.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성공한 외국인 여성 사업가 중 한 분인 김태연 회장님 이야기를 잠시 해드리겠습니다. 152cm의 작은 거인 김태연 회장은 1946년 남존여비 사상이 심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할아버지는 여자아이가 나왔다고 조상님 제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하고 울부짖었고 할머니는 미역국을 솥째 마당에 엎어버렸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한량이어서 술만 먹고 결국 할아버지의 눈밖에 나서 유산도 받지 못했는데 이게 다 내년 때문이다 라며 어린 김태연을 자주 폭행했다고 합니다. 태어나자마자 가족들로부터 부정암시를 듣고 엄청난 상처를 받아야 했던 것입니다. 7살 때 외삼촌이 태권도를 하는 것을 보고 태권도를 배우게 되었는데 1년쯤 되었을 때 중요한 인연을 만나게 됩니다. 할아버지와 교분이 있었던 승려가 계셨는데 고대 무술의 대가였다고 합니다.
이 아이의 상이 범상치 않군요. 매우 특별한 운명을 타고난 것 같습니다. 장차 뭇 사람들을 가르칠 스승이 될 것입니다. 이 아이를 제자로 거두어 가르치고 싶은데 어떠신지요? 그렇게 해서 김 회장은 무술뿐 아니라 기의 세계까지 깨달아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23살이 되던 해 1968년 미국으로 도망치듯 이민을 갔지만 고졸 학력이 전부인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습니다. 청소 일을 하면서 탈선한 미국 청소년들에게 태권도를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버몬트 고등학교에 찾아가 수많은 거절을 당하면서도 교장을 설득하였습니다. 결국 태권도 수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미국 아이들에게 태권도를 가르쳤고 그때 번 돈을 밑천으로 1985년 실리콘밸리에 사무실을 열어 컴퓨터 한 대 놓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가르친 수많은 아이들은 정신적으로 매우 건강하고 뛰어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들 중 하버드대 등 명문대 수석 졸업한 인재도 있었고 또 김 회장을 어머니로 모시고 싶다며 양자로 들어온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그들의 어머니이자 사업 공동체의 참모 역할을 하면서 큰 기업체 총수자리까지 오르게 된 것입니다. 현재는 자신이 지은 대저택에 살고 있는데 여의도의 약 3분의 2 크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타지에서 혈혈단신으로 성공한 김태현 회장도 부모로부터 엄청난 부정적 암시를 받고 자랐지만 위대한 스승을 만나서 정신 수준을 높일 수 있었기에 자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에듀푸어라는 말이 있습니다. Education poor의 준말인데요. 경쟁을 위해 스펙을 쌓고 교육을 받으며 엄청난 돈을 쏟아붓는 투자를 하는데요. 그 투자한 비용만큼 회수를 못하거나 충분한 돈을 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애초에 자신이 무엇을 위해 공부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맹목적으로 대학, 어학연수, 유학, 학원, 자격증 등 스펙을 쌓는 데 노력을 합니다. 이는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돈을 번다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돈과 맞바꿀 만한 가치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는 타인에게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먼저 확실히 파악해야 합니다. 자격증, 토익 점수가 아닌 인간의 이해가 필요한 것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야 그 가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실전에 쓸 수 있는 지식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지요. 그럼 어떻게 실전 지식을 쌓을 수 있을까요? 인간이 발명한 위대한 발명품 중 하나는 문자와 종이입니다. 인쇄술은 일부 계층에만 주어졌던 지식을 만인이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책 속의 지식과 진리를 접하며 생각의 틀을 깨고 변화하고 책을 통해 생각이 깨어나고 각성하게 됩니다. 이런 변화가 사람도 바꾸고 세상도 바꿀 수 있는 힘이 된답니다. 위의 질문, 어떻게 실전 지식을 쌓을 수 있을까요? 답은 독서입니다.
자신의 분야에서 멋진 영향력을 행사하던 사람들의 책을 보면서 그들의 지식과 지혜를 습득하고 내면화하여 실전에 활용하는 단계까지 도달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그들과 비슷한 결과를 만들면서 나 역시도 마찬가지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독서는 그냥 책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독서는 재화 창출의 기술입니다. 이 책을 쓴 저자 역시 집안의 빚 때문에 우울했던 적이 많다고 합니다. 책에서 지식을 얻어 문제를 해결한 분들이 무수히 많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삶에서 증명해왔다고 합니다. 대입학원계 최초로 심리 수업을 개발하고 도입하여 20대 때 억대 소득을 달성하고 월 억대의 상담 교육비를 받는 심리 전문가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독서라고 합니다. 깨어있음, 자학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명상 역시 꼭 필요합니다. 이완 상태와 무의식의 언어인 상상력을 활용하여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고 긍정적인 암시와 이미지를 떠올리며 점차 내가 발전적인 생각과 행동을 할 수밖에 없도록 도움을 주는 행위가 자기 최면이고 명상입니다. 다른 잡념, 특히 부정적이거나 두려움이 생겨날 틈을 주지 않게 몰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 자신을 나를 필요로 한 사람에게 팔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되겠죠. 단순히 물건 하나를 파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타인에게 팔 수 있으려면 스토리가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카리스마도 있어야 하고 부드러움도 있어야 합니다. 독서와 명상, 몰입 등을 활용해 진심 어린 스토리텔링으로 나 자신을 마케팅해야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저와 같이 오늘부터 시작하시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책, 유익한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